221페이지 넓이. <coughs> 자, 이렇게 이런 도형이 직선 3차 함수 있는데요. 여기선 접하고 여기. 자, 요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당연히 구간을 알아야 되겠죠. 어디서 어디까지. 그럼 integral 알파 베타. 그럼 어디서 이 구간은 어떻게 구한다고? 이 함수 두 개를 연립해서 구한다. 그러고 난 다음 어떻게? 위에 있는 그래프에서 밑에 있는 그래프를 뺀다. 빼서 정적분한다 그랬죠. 계산을 합니다. 근데 요 안에가 2차 함수, 2차식이고 아래 끝, 위 끝이 두 근이면 정적분 값은 마이너스 6분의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라고 그랬죠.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계산해서 플러스로 만들면 되고요. 절대값을 씌우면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뭐 새로운 공식이 하나 나와 있는데 얘는 언제 쓸 수 있냐면 3차고 1차인데 여기 한 군데 접합니다. 자, 접하면 요거 두 개를 이렇게 연립했을 때 연립해서 야의 두 근이 알파 베타라는 얘기잖아. 그죠? 그럼 어떻게 된다 그랬죠? x 마이너스 알파 제곱된다 했죠. 접하는 부분에서는. 이렇게 관통하는 부분에서는 그냥 x 빼기 알파 이렇게 되는 거고, 그래서 요런 3차가 요런 모양일 때 이렇게 접하고 하나는 관통할 때 그때 이 부분의 정적분 값은 12분의 a 마이너스 12분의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이 아니고 4제곱이다. 2차일 때와 3차일 때, 2차일 때 외웠죠. 마이너스 6분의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3차다. 한 군데는 접하고 한 군데는 통과한다. 그러면 마이너스 12분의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4제곱. 자, 얘도 자, 이 정적분 계산하는 게 귀찮잖아요. 계산 실수도 종종 나오고. 그러니까 이런 공식을 기억하고 있으면 좀 유리한 부분이 있죠. 자, 이번에는 자, 이렇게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두 부분이 있는데 이 두 부분의 넓이가 같을 때 그럼 당연히 A에서 C까지 fx 적분하고 C에서 B까지 fx 적분했을 때 이렇게 넓이가 같다잖아. 그죠? 요거는 이 y가 마이너스인 부분이니까 정적분하면 마이너스 값 나올 거니까 절대값 씌우면 넓이 같다. 이렇게 계산해도 되지만 넓이 같으니까 그냥 A에서 B까지 한 방에 정적분을 하면 그렇지, 0이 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곡선 두 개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가 같다고 했을 때 A에서 B까지, A에서 B까지 위의 함수에서 밑에 함수, 어느 걸 위 밑에 상관없죠. 이 경우에는 정적분하면 0이 된다. 넓이가 같을 때입니다. 역함수 이 부분은 뒤에 뭐 괜히 어렵죠. 뒤에 실제 숫자 문제를 통해서 풀겠습니다. <clears throat> 곡선 위의 점에서 접하는 직선을 이 곡선에 그을 때 직선 곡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자, 그럼 그래프를 이렇게 삐뚤어 그래프를 한번 생각을 해보면 3차 함수 2, y절편이 2고요. 자, 얘는 그냥 미분하면 3x제곱이니까 접선의 기울기가 항상 0 이상이죠. 그럼 계속해서 쭉 쭉 이렇게 증가하는 형태의 그래프다. 1,3, 1,3에서 접하는 직선. 접한다 그랬으니까 접하는 직선을 쭉 이렇게 그을 때 곡선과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 그러면 당연히 이 접선이죠. 이 접선의 방정식을 구해야 되겠지. 미분해서 곡선 위의 한 점에서 접선의 방정식. 접선은 직선이니까 한 점 나오고 기울기는 미분해서 1 넣으면 되니까 3이죠. 그럼 y-y1 기울기 x-x1. 그래서 접선의 방정식은 y는 3x다. 원점 지나야 되는데 좀 잘못 그었다. 그죠? 이렇게. 그럼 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를 구하려면 뭘 해야 된다? 그렇죠. 교점의 x좌표를 알아야 되겠죠. 교점의 x좌표. 그러면 얘와 얘를 연립해야 된다. 자, 조립제법 하는데 이 경우에는 고민할 필요 없죠. 요 확실하게 1인 걸 아니까 x 빼기 1 잡아내고 최고차항 계수 비교 x제곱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2 있어야 되죠. 그래서 이렇게 곱해야지 2 되지. x제곱 계수가 없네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 이래 되겠죠. 그러면 얘가 또 인수분해가 되네요. X 마이너스 2 x 아니다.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
그러면 x 마이너스 1의 제곱 x 플러스 2는 0 이래 된다. 그죠? 여기가 마이너스 2고 여기가 1이다. 그럼 integral 어디서? 마이너스 2에서 1까지죠. 위에가 곡선, 밑에가 직선. 자, 이렇게 정적분을 해도 되지만 이 경우 어떤 거고? 3차하고 직선, 3차 함수 그래프하고 직선이 한 군데서 접하잖아. 얘는 관통하고, 그죠? 그럼 어떻게? 마이너스 12분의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그렇지, 4제곱이었죠. 4제곱. 3, 4. 그러면 마이너스 4분의 27. 근데 넓이니까 마이너스가 안 되겠죠. 그래서 플러스라고 바꿔서 답을 하면 된다. 미분하고 적분하고 <clears throat> 섞어놨는 거다. 그죠? 마찬가지. 자, 이 밑에는 요에는 같은 문제니까, 유형의 문제니까 한번 풀어보시고요. 뭐 살펴볼 거 별로 없습니다. 자, 곡선과 직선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 그래프 그려야 된다. 야의 그래프, 야의 그래프. 자, 이걸 어떻게 절대값 붙었다, 그자? 이 전체의 절대값이 있으니까 얘를 그대로 그려요. y절편이 마이너스 1, x절편이 마이너스 1하고 1이죠. 그럼 요렇게 그리고 난 다음 어떻게 한다? 얘는 y 전체의 절대값, 요 전체의 절대값이 있으니까 y는 항상 양수다. 그래서 음수인 부분을 어떻게? 이렇게 접어 올려야 되겠죠. Y는 마이너스 값을 가질 수가 없으니까. 요게 얘의 그래프고요. 그럼 요 대칭 접어 올렸으니까 요 1이겠죠. 그리고 직선은 y는 1입니다. y가 1이니까 이렇게 가겠죠. 그러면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는 요 부분이다. 근데 그래프를 잘 봐야 됩니다. 그림을. 근데 자, 그냥 봐도 그래프 그리면서 알 수 있겠죠. 얘와 얘의 넓이는 같다. 왜? 대칭되니까. Y는 x에 대해서 대칭되니까. 그럼 이 부분만 구해서 이 부분을 구해서 2배 하면 되겠다. 자, 그러면 요 점의 좌표가 필요하죠. 여기는 1이고요. 그러면 요거하고 요거하고 만나는 거다. 그죠? 요거하고 요거. 요거는 x제곱 빼기 1이죠. 얘와 1이 만난다. 그럼 x제곱 빼기 2. 루트 2다. 그죠? 여기가 마이너스 루트 1 테고 여기는 루트 2다.
자, 그럼 위에가 1이죠. 자, 구간도 해야 되네. 그럼 0에서 루트 2 위에 1 빼기 x제곱 빼기 1 이렇게 하면 되나? <clears throat> 안 됩니다. 왜? 자, 0에서 루트 2 한 방에 안 되죠. 왜? 이 그래프가 다르잖아. 이 그래프가 다르잖아요. 이 그래프가 다르잖아. 쪼개야 되죠. 어디? 1까지. 그지? 그래서 integral 0에서 1까지는 위에 거는 1이 맞습니다. 근데 밑에 함수 그래프가 얘잖아요. 얘는 뭐죠? 얘를 x축 대칭했는 거니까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인 거지. 그래서 1 빼기 빼기 x제곱 빼기 1. 야를 정적분해야 되고, 그리고 1에서 루트 2까지는 위에 거는 맹이 1입니다. 근데 밑에 게 이거잖아요. 밑에 게 얘잖아. 그럼 1 빼기 x제곱 더하기 1. 야를 정적분해야 되죠. 그런데 너 좀 조심해야 된대. 계산만 하다 보면 여기서 끝낼 수 있는데 이거 해서 어떻게? 곱하기 2 해야 됩니다. 곱하기 2. 왜 요 부분만 했으니까 얘도 해야 되잖아요. 오케이? 자, 계산은 직접 해보세요. <clears throat> 마찬가지 그래프 그리는 게 문제겠죠. 다행히 전체의 절대값 있다, 그자? 그럼 어떻게 얘들의 그래프를 그려서 접어 올리면 되죠. 얘는 2x, x 플러스 1이니까 마이너스 1하고 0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왔다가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겠죠. 그리고 요 점의 좌표가 필요하겠다, 그자? 그럼 당연히 0과 마이너스 1이니까 대칭 마이너스 2분의 1이다, 그지? 마이너스 2분의 1 대입하면 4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 얼마? 2분의 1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분의 1이었으니까 요거도 2분의 1이 되나요, 그죠? 그리고 이번에는 뭐 요거하고 x축 x 마이너스 2로 둘러싸인 겁니다. 야의 그래프하고 x축하고 x는 마이너스 2예요. 마이너스 2는 여기 있겠죠. 그러면 이렇게 여기 위에서 만날 테고. 그럼 어느 부분 된다고? 야하고 야하고 요 부분 파란 부분과 또 이 그래프와 x축하고 이거니까 이 부분을 적분해야 되겠죠. 정적분. 그럼 마이너스 2에서 마이너스 1까지는 그냥 2x제곱 플러스 2x 얘를 적분하고, 또 마이너스 1에서 0까지는 그렇죠. 얘입니다. 얘는 마이너스 2x제곱 마이너스 2x겠죠. 근데 다행히 얘는 그래프 그리면서 나왔잖아. 그죠? 아래 것 윗것이 두 근이죠. 공식 마이너스 6분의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요거 하고, 얘는 어쩔 수 없이 계산한다. 그죠? 그래서 다 하고. 그래서 그래프 그림 상황을 잘 알아야 된다. 얘도 해볼까요? 얘는 지금 1차 함수 직선이니까요. 좀 다를 것 같은데, 얘의 그래프가 0이고 1이고, 그러면 요렇게 그리고 어떻게 대칭 이동해서 요렇게 그려야 되겠죠. 전체 절대값이 있더라. 얘는 2분의 1 이런 거 필요하죠. 그럼 2분의 1, 2분의 1, 그럼 2분의 1 곱하기 2분의 1, 4분의 1이네. 그죠? 4분의 1, 마이너스 4분의 1이었으니까. 왜 또 지워지나? 4분의 1. 자, 얘하고 y는 x 플러스 3, y절편이 3이고 3이고 기울기가 1이다. 그죠? 그러면 이런 형태의 그래프가 되겠죠. 둘러싸인 부분. 그러면 여기서 알아야 되는 게 뭐다? 이 점의 좌표와 이 점의 좌표가 필요하네요. 이 점의 x좌표가 필요하죠. 교점의 x좌표. 그러면 둘 다가 x제곱 빼기 x니까 얘하고 x 플러스 3하고 교점의 x좌표 연립해서 푼다. 요래 되나요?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1이고 여기는 3이죠. 자, 그러면 둘러싸인 부분은 어디다? 이 부분이지, 이 부분. 그런데 함수가 다릅니다. 마이너스 1에서 어디까지? 그렇죠. 0까지입니다. 0까지. 요 그래프잖아요. 계산이 상당히 귀찮겠네. 위에 거 x 플러스 3에서 밑에 거를 빼고, 그죠? 그 다음 요 부분 해야 되겠죠. 0에서 1까지는 아니다, sorry, 뭐노. 이 부분 아니지? 요 위에죠, 요 위에. 요 부분 끝났고요.
이제 여기까지다, 그죠? 여기까지. 요 부분이죠, 요 부분. 자, 0에서 1까지 위에가 x 플러스 3이고 밑에가 뭐니? 요거죠, 요거. 요거. 그럼 요거의 그래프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x입니다. 빼야죠. 그러고 난 다음 남은 부분은 1에서 3까지 요 부분이다, 그죠? 그래서 integral 1에서 3까지 x 플러스 3 요래 되겠지. 야를 각각 다 구해서 계산을 해서 혹시라도 음수가 나오면 플러스로 만들어서 더해야 됩니다. 계산이 상당히 귀찮겠죠. 직접 계산은 미안한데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직접 한번 해보시고, 이번에는 k가 1보다 클 때 얘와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가 같아야 됩니다. 이런 말이지, 그지? 야는 0과 1과 k에서 x축과 만나니까요. 0과 1과 k에서 만나고요. 최고차 양수 이렇게. 근데 이 도형의 넓이가 같대. 그럼 어떻게? 0에서 k까지 뭘? 얘를 정적분한 값이 뭐다? 그렇지, 0이다. 그죠? 전개해서 정적분해서 해야 됩니다. 야는 공식이 없다, 그죠? 접하지 않잖아요. 그리고 보면 대칭되니까 야는 2일 겁니다. 그래서 밑에 <clears throat> x축으로 되는 넓이 같다. 야와 야로 도형의 넓이가 같다. 마찬가지입니다. 그지? 예. 자, 얘는 이런 상태인데요. A와 B의 넓이의 비가 1대2대. 넓이의 비가 1대2래요. 1대2. 자, 야가 2차니까. 오케이? 예, 그렇지. 여기에 대해서 대칭되겠지. 그럼 요 x좌표는, 그죠? 접선의 기울기가 0 되고, 아니면 마이너스 2a분의 b니까. 어떻게? 2x 빼기 6이 0. 3이죠, 3. 그럼 그렇지. integral 0에서 3까지 뭐? 얘를 적분하는 게 정적분한 값이 얼마다? 0이다, 0. 그죠? 야는 마이너스, 얘는 플러스. 같으니까 0. 됐습니까? 219번도 마찬가지지. 곡선, 곡선, 3차, 2차. 얘는 최고차항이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될 테고요. 얘도 최고차항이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갈 텐데.
2차 이렇게 가고요. 얘는 이렇게 뭐 이렇게 가겠지, 그지? 그래서 이 부분에 넓이가 같다 그랬잖아. 그럼 뭐? 그렇죠. 교점이 필요하죠. 교점이 필요하다. 그럼 연립해서 풀면 되겠지, 그지? 예. 그럼 교점은 어떻게 구한다? 연립해서, 아이 참, K 때문에 한번 해볼까? 에이. 뭐 근데 이런 거 할 때는 혹시 쫄지 말고 그냥 계산해 보세요. 넘어가서 정리하면 x 세제곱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 있으니까 플러스 1 x제곱 플러스 kx 이래 되겠지. X, x, x 보이죠? X 빠지고 x제곱 k 플러스 1에 x 플러스 k 이래 된다, 그죠? 하면 안 되죠. 왜? 하면 안 된대. 여기 인수분해 되잖아. 1하고 k니까 x 빼기 1, x 빼기 k 요렇게 인수분해 되잖아요. 그지? 보이나요? 1하고 k니까 요 k 곱하기 1 되잖아요. 그럼 0과 1과 k에서 만나는데 k가 1보다 크다 그랬다. 그럼 여기가 0이고 여기가 1이고 여기가 k다 이 말이지. 그럼 integral 0에서 그렇죠. k까지 해서 위에서 밑에 거 빼는데 위에서 밑에 거 빼는 건데 상관없지. 어차피 정리하면 이 식이 될 겁니다. 이 식이 감오죠. 정신 차리고 계산하다 보면 감이 옵니다. 그래서 약은 뭐다? 그렇지, 0이다. 0. 그리고 <clears throat> 226쪽. 그리고 226쪽까지 하고 이어서는 자, 그래프 그리고 한다고 시간이 좀 걸렸는데 좀 어렵지? 끊고 다시 강의를 하겠습니다. 요 페이지까지만 하고요. 자, 곡선과 X축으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얘가 2등분, 자, 상황을 한번 보기 위해서 그래프를 그리죠. 삐뚤지. 요렇게 0이고요. 4 바로 보이죠? 4. 그럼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이런 형태의 그래프. 요 넓이를, 요 부분을 뭐가? y는 ax 원점 지나지, 그지? 2등분 해야 된다. 이 말이죠. 그러면 요 부분의 넓이와 요 부분의 넓이가 같아야 된다. 그런 a 값을 구하시오. 그랬습니다. 자, 이거 뭐 어떻게 할까요? 자, 일단 여기 요 점에 x좌표가 필요하겠죠. 그럼 뭐 얘와 얘를 연립해야 되죠. 넘어가면 뭐 이런 거는 바로 암산이 되면 좋고, 그죠? A 빼기 4, x는 0, 그지? 그래서 x 묶어내. 그럼 x, a 빼기 4. 그럼 x가 0이거나 또는 4-a죠. 4-a. 그럼 여기가 0이니까 여기가 4-a다. <clears throat> 요점의 좌표는 4-a다. 자, 그 다음 그럼 integral 0에서 4-a까지 정적분 요거죠, 요거 요 부분. 그러면 위에 거에서 밑에 거 뺐습니다. 이겁니다, 이거. 이 부호는 별로 신경 안 써도 된대, 사실. 이게 마이너스면 요게 플러스일 테고, 플러스, 아, 참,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플러스 어느 걸 하나 이 정적분을 하다 보면, 그지? 어차피 계산 결과는 부호에 따라서 야가 플러스가 나오느냐 마이너스가 나오느냐 이런 차이밖에 없거든. 그럼 어차피 플러스면 그대로 하면 되고 마이너스는 플러스로 만들어주면 되죠. 넓이니까. 그래서 그건 너무 고민할 필요 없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는 이미 알지? 왜? 아래 끝 윗끝이 야의 두 근이었다라는 걸 알잖아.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6분의 a 1이네요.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요게 요 파란 부분의 넓이지. 근데 2등분 돼야 되는데 이 넓이가 얼마냐라는 거 알면 되잖아. 그건 쉽죠. 왜? 0에서 4까지 이 부분의 넓이를 알 수 있잖아요. 0에서 4까지 뭐 마이너스 x제곱 4x 야의 넓이를 알 수 있죠. 마찬가지 아래 끝 윗끝이 두 근이었습니다. 그럼 6분의 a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세제곱. 또 4 세 번 곱하고 계산하지 말고요. 그냥 이렇게 쭉 나열하세요. 3분의 32다. 그지? 그죠? 그럼 여기서부터 2까지가 3분의 32란 얘기니까 반틈은 2분의 1 곱하면 되니까 3분의 16이다. 곱하기, 아니다. 2분의 1을 곱해야 되는구나. 아, 맞지? 그럼 16. 이렇게. 자, 그러면 양변에 6을 곱하면 되죠. 그러면 4-a의 세제곱 B 2 되죠. 2. 32. 자, 여기서 이 방정식을 <clears throat> 어떻게 푸느냐. 전개할까? 와, 전개 귀찮지? 너무 힘들죠. 3 곱하기 4의 제곱 곱하기 a. 3 곱하기 4 곱하기 a 제곱 빼기 a 세제곱 32. 자, 이렇게 해서 풀라고 하지 마시고, 왜? 어차피 a가 실수잖아요. 그죠? A 실수예요. 그럼 요 세제곱이잖아. 세제곱. 그럼 어떻게? 어떻게? 양변을 동시에 3분의 1제곱 하면 되죠. 그러면 a 되고 32에 3분의 1제곱. 그지? 그러면 a는 넘어가고 넘어오고 4 빼기 세제곱근 루트 32 요래 되겠죠. 그러면 4 빠지고 32는 2의 5제곱이죠. 그러면 야는 2 세제곱 2제곱을 하니까 2는 하나는 나가고 세제곱근 루트 2는 4 이렇게 구할 수가 있더라. 됐습니까? 계산도 만만치 않지, 그지? 예, 요거 계산 조심하시고 전개해서는 안 됩니다. 같은 문제다.